자, 올라. 어, 지금 됐어요. 오케이, 지금 제꼈어요. 제꼈어요. 지금 제꼈어요. 예. 올라. 어, 지금 됐어요. 지금 됐어요. 어, 접었어요. 뚫렸어요, 지금. 와, 이동준 선수.
와.
야.
아, 수혁이 형! 아, 난 형 막, 막는. 고생했습니다.
형. 말로.
어, 이제 두 번째.
아, 이, 아 이제 영 점 잡혔지, 씨. 도전자도 이제 나한테 오라 그래. 딴 데 부르지 말고.
형이 도전자 아니에요? <laughs> 형이 도전자예요.
어?
형이 도전자.
나 도전자였어? 파, 슈팅, 파.
영 점 좀 잡으셨어요?
어, 제대로 잡았지. 파.
오. 근데 저희가 준비한 게 이번에는 슈팅이 아닙니다.
야, 영 점 잡았지. 슈팅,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럼 다 지면 어떡해.
자신 없으세요?
뭔데, 뭔데?
일 대일.
아, 일 대일 도전자 있어? 그럼 바로 이거, 바로 봐, 잡아. 치키. 스피드로 그냥 일 대일 자신 있지?
와. 근데 오늘 일 대일 스피드로 가능할까요? 오늘 선수가 누구냐면
자, 오늘 울산현대 스피드레이스 이동준 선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이동준 선수 있죠.
스피드 안 되잖아, 그럼. 피지컬로 가자. 스피드 집어치우고.
<laughs> 오, 오.
호형이랑은 한 번도 못 봤지, 동준아.
네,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오늘 일 대일 할 상대인데 벽?
벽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부셔야죠.
그치. 벽은 부시라고 있는 거지?
아, 그렇죠.
글로벌 브랜드 바디프랜드 제작 지원을 또 받아서 호형이랑 또 대결하니까 최상의 컨디션으로 만들기 위해서 스피드에 쓰이는 근력이 이제 엉덩이랑 허벅지잖아. 이제 자동 모드 여기 있어. 여기 딱 V를 딱 누르면 밑에 허리랑 엉덩이. 스피드를 또
이동준 검색해. 이동준 스페셜. 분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너 그냥 날로 먹으려고 그래, 그냥?
진짜요?
이 친구 고알레에서 찍었구만.
너무 받으면 또 잠 오잖아, 동준아.
아, 그렇죠. 어, 잘 뻔했어요.
어, 이제 <laughs> 잘 뻔했대.
갑시다. 아.
이번에는 울산현대 이동준 선수랑 very nice 수혁이 형이랑 같이 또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울산현대 이동준입니다.
아, 네, 저번에도 뵀었죠? 안녕하세요. 울산현대 골키퍼 very nice
야! 동준이가 또 공격 다섯 번, 호형도 공격 다섯 번 해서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미니게임이 있어요. 울산의 스피드레이서 아니겠어요? 호형이 또 은퇴를 하고 스피드가 또 빨라졌어.
스피드가 빨랐어.
원래는 죽어줘야 되는데 감히 또 이동준 선수랑 스피드 대결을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달리기 시합 말이 되는 소리야, 씨. 얘랑 달리기 시합을 하는.
준비됐나요?
예.
자, 붙지 마세요. 일 대일 아니에요.
몸싸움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자, 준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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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뛴다! 보고 뛴다! 와! 보고 뛴다! 와!
<laughs> 어, 촬영 안 되겠는데요?
어, 아니야, 내가 보기에 페이크야, 이거.
내 이, 나 이기고 있었지?
어? 형, 근데 동준이가요, 뛰면서 형 보고 뛰던데요.
오,
형, 약간 이거, 이게 형 그거였지? 어, 나가는 게 통통통통.
일 대일도 많이 해봤잖아요. 일 대일 선수 누구누구 해봤어요? 일 대일 대결?
김민재.
어.
일단 뭐 김민재랑 해봤으면 된 거 아닙니까? 제가 아쉽게 졌지만 봤잖아요. 지금 저걸, 저걸 연습할 때가 아닌데 지금.
아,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방심을 또 하고 있잖아요, 선수가. 정신 똑똑히 차리고 네. 영상도 분석하고. 어때요 지금 가능성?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무조건 올라갔죠.
오케이.
호형을 상대하는데 이제 어떤 식으로 해요?
뭐 방법 있어야 되나요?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거죠.
어.
오, 오.
첫 번째 작전이 있습니다 지금.
뭐예요, 작전?
네? 몸으로 막는다.
네.
들이댄다.
네, 오케이. 자, 준비됐나요? 플레이!
아, 잠깐만요.
오!
아, 공수 정해야지. 공수. 공수.
아,
Referee!
공수, 공수.
아, 아까 미니게임 동준이가 이겨서.
<laughs> 어, 그럼 해?
어, 아.
어, 이거 뚫렸는데, 아, 이거.
자, 갑니다. 자, 플레이! 자, 갑니다, 오늘. 자. 와! 눌렸어요! 눌렸어요! 자. 와! 눌렸어요! 눌렸어요! 골! 자. 와! 눌렸어요! 눌렸어요! 골! 시작하자마자 이동준 선수!
오.
야! 와! 눌렸어요! 눌렸어요!
아니, 몸싸움 타이밍 있었는데 몸싸움 할 수가 없어.
처음인데 지금 해봤는데 어땠어?
아, 가볼 것 같습니다. <laughs> 소영이 형, 좋았다!
<laughs> 자, 이제 형이 느끼게 해줘요. 자, 패스! 플레이! 자. 와! 와! 자. 와!
와! 골!
어, 수혁이 형! 어, 난 형 막, 수비 안 해? 난 형 믿는 플랜으로 간다 했잖아. 어, 진짜. 내가 형 주인공 만들어 주잖아요. 와, 홀란드인 줄 알았어.
어, 홀라, 홀란드, 홀란드.
네. 와,
와, 빨로.
와, 장난 아니야.
빨로, 빨로. 공격적, 어, 폭발력이 있어요.
폭발력이 있으시네.
자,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이 라운드.
자세를 낮춰야 돼.
자세. 플레이! 자, 이 라운드 갑니다, 지금. 자, 이 라운드 갑니다, 지금. 어, 지금 헛다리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와! 빠졌어요, 지금. 어, 지금 헛다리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장난 아니에요. 와! 빠졌어요, 지금.
수혁아, 거기다!
빠졌어요, 지금.
수혁아, 거기다!
빠졌어요.
오케이! <laughs> 작전 성공!
와! 야, 제꼈는데 이동준 선수의 칩샷이 골대를 넘어가고 말았네요. 아, 아쉬워요. 동준아, 괜찮지?
아, 그럼요. 이제 몸이 좀 풀리네요.
아, 이제 몸 풀렸대요. 두 번째, 여기서 호형이 이기면 이 대 일로 이기는 거예요. 플레이! 자, 자, 오, 찍, 찍었어요.
너무 치면 때려지.
자, 오, 찍, 찍었어요.
너무 치면 때려지.
나 수비를 못하겠어. <laughs>
Very nice! 조수혁 선방!
형을 믿는 플랜이야.
아, 수비는 약간 very nice 수혁이한테 맡기는 느낌.
그렇죠. 예.
세 번째 라운드.
아, 이렇게 뚫리는 수비가 아니었는데?
현재 일 대 일. 세 번째 라운드. 플레이! 자, 갑니다. 세 번째 라운드. 이동준, 이동준! 자, 갑니다. 세 번째 라운드. 이동준, 이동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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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라운드. 이동준, 이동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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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스피드 레이서 이동준! 자, 여기서 근데 호형이 넣으면 동점이에요. 승산이 있어요. 그래도
아, 근데 진짜 호형 못 막겠어요. 홀란드예요, 홀란드.
홀란드.
예.
<laughs> 홀란드래요.
진짜로. 예. 폭발력이 장난 아니에요.
아, 그치. 그 폭발력.
순간적 폭발력.
플레이!
오.
자, 삼 라운드. 자, 자, 삼 라운드.
오.
자. 와! 와!
와, 수비 잘하네.
성공, 성공.
야!
디펜 성공.
디펜스 성공!
아, 얘가 계속 혼란대로 치고 뛰려 했잖아. 아, 씨. 천천히 갔어야 했는데.
자, 네 번째 라운드.
가겠습니다.
플레이! 오케이, 갑니다. 와! 뚫렸어요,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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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어요, 지금. 와! 뚫렸어요, 지금. 와! 와! 슈퍼 태클 이호!
와, 이거 들어간 건데. 와.
호형 수비 성공! 자, 현재 스코어 이 대 일이에요. 사 라운드 호형 공격 남았어요. 자, 갑니다. 이제. 야, 야야이요. 자, 자, 올라. 어, 지금 됐어요. 지금 됐어요. 어, 접었어요. 자, 자, 안 끝났어. 와, 자, 안 끝났어. 와, 와, 욕심냈어요. 그냥 때려야 되는데 녹이려고 접다가 어, 어?
막기 쉽지 않아. 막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네.
빠른 빨라 저 형이.
제가 봤을 때 수비적인 부분보다 공격적인 부분 훨씬 훨씬 탑클래스세요.
나 지금 나 매기는 거 아니야?
와,
공격이 훨씬 낫대.
야, 마지막 오 라운드. 자, 마지막 동준이 대결. 자, 갑니다. 갑니다. 와! 와! Very nice! 조수석 선방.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자, 여기서 호형이 넣으면 동점이에요.
아,
자, 갑니다. 야야이오 공격! 자, 몸 쓴대요. 지금 몸 쓴대요. 아, 어, 등져요. 등져요. 지금 등지기, 등졌어요. 지금. 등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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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졌어요.
가게. 아, 이거 왜 먹는데?
등졌어요. 등졌어요.
가게 각 나왔잖아. 아, 이거 왜 먹는데? 아니, 각을 다 잡혔는데.
등졌어요. 등졌어요.
가게 각 나왔잖아. 아, 이거 왜 먹는데? 아, 주혁이요. 아, 각이 없는데. 아, 주혁이요. 아, 각이 없는데.
자, 연장전이에요. 지금 이 대 이로 비겼는데 호형 지금 다 된 것 같아요. 바로 갈까요? 자, 준비됐습니까?
에.
자, 갑니다. 마지막. 자, 플레이 갑니다. 지금. 와, 지금 못 자. 와! 와, 지금 못 자. 와! 깔끔한 슈팅 이동준.
아.
와, 지금 못 자. 와! 깔끔한 슈팅 이동준.
아. 끝, 끝.
끝.
나 남은 거 아니야?
아, 호형 한번 남았어. 여기서
그래도 끝. 호형 다 파악했어요.
파악했어?
네.
오케이, 파악했대요.
이제 안 먹어.
동준이. 야, 괜찮, 괜찮아요? 자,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어, 아, 패스 줘야 돼요. 어, 패스. 플레이! 자, 여기서 호형 못 넣으면 끝나요.
자, 여기서 호형 못 넣으면 끝나요. 못 넣으면 끝나요. 못 넣으면 끝나요. 못 넣으면 끝나요. 자, 여기 사이드 몰렸죠? 또 등져요. 야야요 등졌어요. 등졌어요. 어? 어? 페인팅 등졌어요 지금.
아, 미쳤다.
자, 이렇게 해서 울산현대 스피드 레이스 삼 대 이로 이동준 선수 승!
고맙습니다.
형, 말로 <laughs> 승해보세요.
그러니까 몸싸움 타이밍인데도 못해. 칠 때 더 자세가 낮게 가니까 가뜩이나 빠르잖아.
근데 동준이가 오늘도 좀 더 스피드가 더 좋았던 게 왠 줄 알아요? 아까 오프닝 하기 전에 바디프랜드 안마의자도 허리랑 엉덩이.
컨디션 완전 좋더라고요. 예. 아, 근데 진지하게 공격적인 부분이 와 상당히 좋으시더라고요. 진짜 홀란드인 줄 알았습니다. 예. 치고 달리는데 못 따라가겠더라고요.
지금 사비로 안마의자를 선물을 드릴 수 있는 확률이 또 높아졌어. 괜찮나요, 호형?
아니 뭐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아직 두 경기 했고 열 경기 남았으니까.
형, 두 경기 했는데 이 패예요, 지금.
어?
저도 솔직히 오늘 좀 쉬울 줄 알고 왔는데 와 막상 부딪혀보니까 진짜 쉽지 않더라고요. 어떤 분들이 할지 모르겠지만 단단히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나중에 기대되는 게 호형이 열두 명의 선수들과 다 하고 나면 그 후에 능력치가 엄청 올라갈 것 같은데요?
어. 어. 언제 일 승을 할지도 되게 기대가 되고 오늘 촬영은 이동준 선수의 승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맞아. 이번 시즌 되게 대표팀에도 들어갔다 오고 이제 부상이 또 좀 있었잖아. 뭐 아쉽기도 하고 했었는데 어때, 소감?
어 진짜 다사다난했던 시즌이었던 것 같은데 기쁘기도 많이 기뻤고 좀 많이 아쉽기도 많이 아쉬웠던 시즌인 것 같은데요. 중요한 시기 때 또 부상을 당하면서 팀에 도움이 될 수 없었다는 게 좀 많이 마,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꼭 돌아온 시즌에는 부상 없이 팀에 많은 도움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